오늘 테슬라에 아주 중요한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테슬라 로보택시 아리조나 승인입니다. 이와 함께 사이버SUV, 계속해서 목격되는 모델 Y 기반 위장 차량, 테슬라 3분기 미국 판매량 호조 시그널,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넘치는 자신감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확인된 테슬라 로보택시 아리조나 테스트 공식 승인 같은 경우 소이어님이 아리조나 교통부에 보낸 이메일 답변을 통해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를 보게 되면 테슬라가 안전운전자와 함께 아리조나에서 자율주행 차량 테스트를 시작하기 위한 요건을 충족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유료 상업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추가 허가가 남아있지만 로보택시를 다양한 주로 확대하는 데 상당한 진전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지금 보시는 아리조나주 교통부 공식 홈페이지를 본다 하더라도 현재 테스팅을 하거나 운영이 진행 중인 자율주행을 보게 되면 테슬라가 등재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테슬라는 텍사스와 캘리포니아에서 벌써 로보택시를 운영하고 있으며 네바다 같은 경우 과거 테스트 허가를 받은 상황이며 아리조나 같은 경우도 안전 드라이버 테스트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네바다와 아리조나 역시 곧 테슬라의 유료 로보택시 서비스가 시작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오늘 아리조나 텍사스에서 테슬라 로보택시 준비를 위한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텍사스와 캘리포니아만으로도 그 어떤 로보택시 회사보다 더 넓은 운영 지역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네바다와 아리조나까지 추가가 되게 된다면 테슬라의 확장성과 관련된 의문은 더 이상 제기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지난 2분기 어닝콜에서 일론 머스크가 밝혔던 내용입니다. 우리가 승인을 받고 안전성을 증명함에 따라 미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출시할 것입니다. 아마 올해 말까지 미국 인구의 절반에게 자율주행 차량 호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라는 언급을 하였는데 이 모든 게 하나하나 현실로 바뀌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와 관련해서 가장 큰 비판을 받고 있는 게 안전 드라이버입니다. 그런데 마치 FSD가 미국 전역으로 확대되고 다양한 국가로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것처럼 로보택시 역시 다양한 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테슬라는 FSD와 로보택시의 확장성을 공유하고 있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테슬라의 FSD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한 번으로 전 세계 모든 차량의 지능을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로보택시에 적용하면 업데이트 한 번으로 규제가 허가된 모든 주에서는 안전 드라이버가 한 번에 사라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전략적으로 이 과정을 서두르고 있지 않지만 이 순간이 오는 순간 또 테슬라에 대한 평가는 한번 크게 뒤바뀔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오늘 테슬라의 수석 디자이너 프란츠는 아주 흥미로운 발언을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바로 사이버 트럭의 변형판인 사이버SUV 혹은 소형 사이버 트럭 출시에 대해서 고려를 했다고 인정한 것입니다.
언제 출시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wait and see 라는 답변을 했는데 기다려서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라는 답변을 한 것입니다. 이는 긍정도 부정도 아니지만 수석 디자이너가 관련 사안에 대해서 여지를 두는 답변을 한다는 것은 긍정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답변으로 보입니다. 또한 동시에 혁신적이고 재미있는 많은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다 라는 말을 밝히기도 하였는데 이와 관련이 있을 수 있는 장면이 계속해서 목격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레딧에서 확인된 이미지이고 18일 은폐가 되어 있는 모델 Y 기반 차량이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동시에 프리몬트 공장에서도 모델 Y 기반 위장 차량이 지속적으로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어닝 콜을 통해서 신규 저가형 모델이 모델 Y 기반이기에 모습이 비슷할 것이다 라는 걸 벌써 밝혔고 지금 보는 이 차량이 저가형 모델일 가능성 역시 존재합니다. 이번에 확인된 위장막을 쓴 테슬라 차량 같은 경우 특히나 더 재미난 점이 있는데 바로 차량 지붕 부분에 글라스 루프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점입니다. 만약 글라스 루프가 아닌 일반적인 지붕을 사용한다면 이 차량이 저가형 모델이 될 가능성은 더욱더 높아지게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조태금 IOC는 기가 텍사스에서 목격된 흥미로운 사진을 공유합니다. 현재 기가 텍사스에서는 대규모 장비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만 목격된 게 아니라 수개월간 장비 반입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전체 생산 능력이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으며 또한 동시에 앞서 살펴본 사이버 SUV나 혹은 저가형 모델과 관련되어 있을 장비일 가능성 분명 존재합니다. 그 밖에 미국 3분기 인도량과 관련된 강력한 호조 시그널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3분기가 10일 이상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테슬라 쇼룸 차량마저 텅텅 비어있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쇼룸은 말 그대로 테슬라 차량을 보여주기 위한 곳이기 때문에 최대한 마지막에 차량이 판매되는데 벌써 판매가 이루어졌다라는 점은 그만큼 테슬라 차량에 대한 수요가 높으며 쇼룸 차량마저 팔아야 되는 상황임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테슬라의 인도량 패턴을 보게 되면 분기 막바지에 인도량이 가장 높게 올라가게 됩니다. 미국 역시 예외가 아니며 마지막 남아있는 10일 동안 그 어떤 10일보다 높은 인도량을 기록하게 되는데 아직까지 10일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쇼룸마저 텅텅 비었다는 것은 이번 3분기 테슬라 미국 인도량에 대한 기대감의 근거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일론 머스크는 엄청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론 머스크가 게시한 글을 보면 우리는 특이점의 사건의 지평선 위에 있습니다 라는 글을 남깁니다. 다른 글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은 아직 이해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그것은 명백해 보일 것입니다 라는 글을 남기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글 모두 AI와 관련이 있는 글입니다. 사건의 지평선은 블랙홀과 관련해서 사용되는 아주 흥미로운 개념입니다.
블랙홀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블랙홀의 중력의 영향을 더욱더 많이 받게 되고 특정 지점이 되면 블랙홀의 중력이 너무 강력해서 빛조차도 탈출할 수 없는, 돌아올 수 없는 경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특이점을 넘긴 상황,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을 건너갔을 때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일론은 AI의 특이점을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에 빗대어 언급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벌써 디지털 AI, 현실 세계 AI 모두 이 사건의 지평선을 건너갔을 수도 있습니다. 일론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 이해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그것은 명백해 보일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 그것은 테슬라의 현실 세계 AI 자율주행과 관련된 말입니다. 지금 당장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는 자율주행 기술, 그 펀더멘탈만 본다 하더라도 너무나도 명백한 상황이지만 지금 이 시점이 명백했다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볼 때야 아, 그랬구나 라고 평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 그 명백해 보이는 시기는 펀더멘탈에 초점을 맞추면은 지금 또 명백하지만 모두에게 명백해 보이는 시기는 보통 주가가 한 번 더 퀀텀 점프를 하고 난 다음입니다. 테슬라의 기술에 초점을 맞출 때, 펀더멘탈에 초점을 맞출 때 테슬라의 주가가 다시금 퀀텀 점프할 것이다 라는 것은 너무나도 명백하지만 이 퀀텀 점프가 일어나기 전에 테슬라 주가의 수많은 등락은 지금까지도 아주 많이 일어났으며 앞으로도 여러 번 일어날 가능성은 아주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스권이 형성될 때 삽화를 하지 않는 이유는 몰라서 삽화를 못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등락을 견디고 퀀텀 점프를 함께 하는 것이 박스권 등락에서 이익을 노리다 퀀텀 점프를 놓치는 것보다 훨씬 더 확실하게 수익률을 보장해 주기 때문입니다. 테슬라를 포함한 펀더멘탈이 확실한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항상 공통된 평가가 있습니다. 아, 5년 전에 샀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데 재미난 점은 타임머신을 타고 5년 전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똑같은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5년 전에 샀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이 순간 역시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5년 미래로 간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똑같이 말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해당하는 5년 전에 샀으면 좋았을 텐데. 이와 같은 이야기가 항상 나오는 이유는 초점 자체가 펀더멘탈이 아닌 크게 요동치는 주가에 초점을 맞출 때 필연적으로 나오게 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 밖에 일론 머스크는 X를 통해서 일론과 관련된 페이크 뉴스를 직접 정정하기도 하였습니다. XAI 같은 경우 200 billion 달러 valuation에 10 billion 달러의 자금 유치를 진행한다라는 뉴스가 트위터로부터 나왔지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가 트위터 했다, 또 가짜 뉴스다라는 답변을 남겼습니다. 현재 XAI의 그록 같은 경우 엄청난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록 4 Fast를 선보였는데 이 성능 역시 상당히 놀랍습니다. 이전에 공개했던 그록4와 비교할 때 지능 자체는 거의 비슷하지만 비용은 47배 더 저렴해졌습니다. 그록4 모델 자체를 엄청나게 축약시켜서 추론에 들어가는 비용을 47배 아낀 것입니다. 얼마 전 정리하였던 AI 모델 관련 설명으로 이야기하자면 모델 자체의 파라미터를 성능 저하 없이 크게 줄였거나 혹은 매개 변수를 크게 줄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가중치를 0으로 바꿔서 연산 속도를 엄청나게 높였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그록4만으로도 현재 XAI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곧 나오게 되는 그록5는 얼마나 더 개선이 될지 아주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총에서 테슬라의 XAI 투자 안건이 통과가 되게 된다면 테슬라에 투자함으로써 간접적으로 XAI에 투자하는 효과까지 함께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와 함께 일론 머스크는 X와 관련된 또 다른 중대 발표를 합니다. X의 알고리즘이 11월까지 순수 AI 기반으로 바뀔 것이며 그 과정에서 상당한 진전이 있을 것입니다. 2주 정도마다 이 알고리즘을 오픈소스로 공개할 것입니다. 11월, 늦어도 12월까지는 그록에게 요청하는 것만으로 사용자의 피드를 동적으로 조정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건 단순하게 그록의 성능이 좋아져서 X의 알고리즘이 개선된다 정도의 발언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사고와 의견은 미디어에서 노출되는 내용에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모든 미디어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특정 주제에 대해서 한쪽 방향의 의견만 사람들에게 제시하면 안타깝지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이를 큰 비판 없이 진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디어는 특정 사건의 중요성에 따라서 이 노출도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이익관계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내보내는 뉴스의 노출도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주었던 게 미국 지하철에서 소녀가 칼든 흑인에게 살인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인자가 흑인이었다라는 이유만으로 한 달간 미국 전체 미디어에서 관련 사건에 대해서 입 한 번 뻥끗하지 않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행동이지만 실제 미디어는 어떤 내용을 사람들에게 알릴지 알릴지 않을지를 지극히 주관적인 형태로 결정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서 사람들의 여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이 과정 전체를 바꾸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사람의 주관을 통해서 노출되는 내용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AI가 이를 결정하게 되며 이 과정을 오픈소스로 공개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가 원하는 소식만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이를 바탕으로 여론을 형성하는 게 X에서는 불가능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